네, 안녕하세요. 강호수산입니다. 오늘 부서 매입했습니다. 부서. 부서 같은 경우는 맛이 이제 잡내가 조금 나지만 냄새를 이제 녹차가루로 했을 때 잘 잡힙니다. 똑같이 조림하실 때 녹차가루로 살짝 담그셨다가 잡내를 좀 빼신 뒤 그 다음에 조림, 구이 해 드셨을 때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문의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병어입니다. 병어. 사십 미 병어고요. 사십 미가 거의 삼십 미 사이즈 나올 만큼 크기도 좋고 사이즈도 좋네요. 사이즈는 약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십오 센티미터. 커피스틱으로 따지면 커피스틱보다 살짝 더 커요. 이거는 횟감으로 이제 드시기도 하고요. 횟감 원하시면 횟감으로 썰어드리고, 탕, 병어탕 같은 경우나 병어 구이, 제수용으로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 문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깡다리 황석어죠. 황석어 구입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머리랑 꼴랑지 떼시고 동그랑땡 했을 때 아이들이 정말로 좋아하고요. 그리고 이거를 머리 꼬리 제거 안 하시고 머리 꼬리 제거 안 하시고 이대로 젓갈 담그셔도 좋습니다. 사이즈는 이 정도 사이즈 나옵니다. 문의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 횟감 민어 주문 들어왔습니다. 지금 주문해가지고 저희가 경매 봐가지고 입찰 성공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는 보통 칠 킬로그램에서 십 킬로그램 사이 나갑니다. 적어도 칠 킬로그램이에요. 이거는 석장뜨기 전부 다 해드리니까 문의 많이 부탁드리고요. 석장뜨기에서 횟감으로 나가고요. 불에도 따로 같이 보내드리고 뼈도 포-, 따로 보내드립니다. 이거를 이제 남으시면 구이로 해서 드셔도 되고요. 탕해서 드셔도 됩니다. 찜해서 드셔도 되고요. 네, 문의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